자, 안녕하십니까. 3월 29일 오전 11시 23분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야, 오늘 뭐 시장 좀 버라이어티하죠. 오늘 갭상승 뛰었죠. 주말 사이에 미국 시장에서 나스닥 시장이 좀 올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갭상승 시작했는데 역시 갭은 빠르게 메꾸는 습성이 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고요. 지금 시장 자체는 박스권 구간이고 박스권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매매에 대한 부분을 해야 되는 관점으로 보셔야 되겠죠. 하지만 이 와중에서도 주도 섹터로 움직이는 종목군들은 분명히 존재를 한다는 거. 그리고 제가 저번 주 금요일 날에도 조선주 관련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말씀드렸고, 우리 회원들한테는 지속적으로 조선주, 조선주, 조선주 관련해서 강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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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말을 많이 했다. 아울러서 말만 해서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주식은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거고 결국은 회원들 수익률이 올라가야 되는 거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선주는 집중적으로 우리 회원들한테 말씀을 많이 드렸고, 관련된 종목들도 집중적으로 우리가 갖고 나가는 종목 섹터, 업종의 대표주, 그 다음에 부품주, 이러한 부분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시장 자체가 이렇게 찌글찌글한 와중에서도 항상 개인 투자가들은 이렇게 봐요. 어떤 섹터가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그것만 봐요. 그러실 필요 없어요. 왠지 아십니까? 시장은 또 순환매가 돕니다. 순환매가 돌기 때문에 지금은 조선주가 높게 당연히 보이죠. 결과론적으로 보이죠. 하지만 항상 주식 투자는 올라간 상태에서 보는 게 아니고 저기 바닥부터 해가지고 한 달, 두 달, 세 달을 모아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이런 값진 열매를 기다린 분들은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저희 클럽, 저희 카톡방 자체가 한 달에서 3개월 정도 이상을 보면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을 회원들한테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 관련해서 그러한 결과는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것과 같이 조선 섹터가 날아가고 있다는 거. 하지만 아직 멀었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요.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조선주만 말씀드린 게 아니잖아요. 그쵸? 지금 시장 자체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박스권 하단 406짜리, 중심 420, 그 다음에 고점 430짜리에서 여전히 박스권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 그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섹터, 인프라 투자 관련된 부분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자, 하나씩 놓고 또 오늘도 제 눈에는 어떤 종목들이 포착이 됐는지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인프라 투자 관련된 종목에 집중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인프라 투자라는 게 뭡니까? 도로, 항만, 여러 가지 SOC 기반 산업, 사회 간접 시설에 대한 부분을 투자 또는 공사 관련된 부분, 이런 것들을 한마디로 SOC 인프라 투자 관련된 부분으로 엮이면 되겠고요. 관련해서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해서 말씀드렸던 거는 GS건설이 되겠죠. GS건설 포함해서 대우건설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인프라 하면 뭐합니까? 두산인프라코어죠. 당연히. 그쵸? 두산인프라코어 관련돼서 종목들 어떻게 됐는지 흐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울러서 지금 보시면은 이때 뭐라고 됐죠? GS건설, 두산인프라코어, 진성TEC 관련된 인프라 관련된 종목에 집중을 해보자 라고 말씀드렸죠. 불과 저번 주입니다. 근데 어떻죠? 지금 이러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거. 그리고 제가 제 방송을 통해서 여러 차례 또 언급을 시켜드린 섹터가 있어요. 분명히 소매 판매 지수 관련된 부분, 고 관련해서 아모레퍼시픽이나 현대제철에 대한 부분 말씀을 드린 적도 있다는 거. 항상 올라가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오르기 전부터 어떠한 추세적인 부분이 상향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되면은 여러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있죠. 아울러서 지금 보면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아스트, 그 다음에 한국항공우주 관련된 부분이나 이런 것들도 여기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섹터들은 결국은 이번 시장 마디에서 상당히 시세적으로 잘 나오고 있는 섹터들이 뭡니까? 일명 성장주에 대한 부분도 물론 좋아요. 하지만 지금 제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섹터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가치주 섹터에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죠. 저라고 바이오 종목 추천하기 싫고 IT 종목 제가 안 좋아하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 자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가가 상승하고 있고 소매 판매에 대한 부분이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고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 즉 금리에 대한 부분이 점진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기 때문에 관련돼서는 아무래도 성장 섹터에 대한 부분보다는 가치주 섹터에 대한 부분이 글로벌 자금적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고, 미국의 바이든 정부에서 지금 얼마 전에 또 천문학적인 돈을 또 풀었죠. 앞으로 또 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 정책 관련된 부분은 당연히 인프라에 대한 부분이 되는 것이고요. 인프라 관련된 부분과 함께 소매 판매에 대한 부분, 원자재에 대한 부분까지도 같이 엮어서 보는 것이고요. 금리에 대한 부분이 지금은 마이너스 금리죠. 하지만 연준에서도 2023년도 이후에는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죠. 하지만 금리가 너무 가파르게 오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그거에 대한 살짝 우려를 하는 거지만서도 금리 상승과 원자재 시세, 인프라 투자 관련된 부분은 같이 봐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인프라에 대한 부분이나 두산인프라코어 건설주, 그 다음에 조선주, 해운주도 최근에 굉장히 좋았죠. 그 다음에 방산주, 우주항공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전기차 섹터 관련해서 한마디 할게요. LG화학 대표적으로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LG화학 갖고 있는 분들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왠지 아십니까? 지금은 중요한 거는 결과만 놓고 보면 지금은 마이너스 금리예요. 가치주와 성장주를 굳이 비교를 할 필요 없는데 아무래도 성장주의 대표가 IT와 바이오와 그 다음에 전기차 섹터가 되는 거죠. 하지만 저는 LG화학 오히려 좋게 온다는 거 왠지 아십니까? 제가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식의 추세가 좀 나오고 있죠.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LG화학을 요 고점 라인대에서 매수를 해서 또는 12월달, 1월달, 2월달, 3월달 이렇게 매수를 하신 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 자꾸 LG화학에 대한 부분이 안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죠. 뭐 폭스바겐에 대한 부분이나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많이 나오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남들이 안 좋다, 언론에서 안 좋다라고 할 때는 이삭죽기로 하나씩 하나씩 주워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LG화학이 대략적으로 한 90만원 정도 또는 여기 갭 보이시죠? 갭자리가 얼마냐면은 대략적으로 95만원 라인대 되는 겁니다. 여기 정도 오면은 욕심 부리지 마세요. 일단은요. 여기서는 비중 축소를 좀 해놓고 다시 또 이러한 식으로 내려올 겁니다. 어떠한 매매냐면 여기에서 지금 80만원대에서 이렇게 올라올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쳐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여기에 대한 추세가 이탈되면 안 되겠죠. 만약에 반등 이후에 95만원 근처까지 가요. 그리고 밀렸을 때 여기서는 한 번 정도 줘야 되겠죠. 주고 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이 라인대까지 추세까지 오면은 받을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이때 개인들 투자가 집중적으로 많이 들어간다. 그럼 이렇게도 빠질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전 이렇게는 생각 안 합니다. 하지만 어떠한 형태가 가장 베스트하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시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제일 좋다는 거. 저는 이런 흐름이 한 3월 말서부터 해서 3월 말 이후 4월 달까지는 이러한 반등 흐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후에 5월달, 6월달 가면서 살짝 눌리면서 이 추세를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올 하반기 LG화학의 자회사 에너지솔루션 있죠. 그 부분이 상장이 된 흐름과 동시에 저는 이런 흐름이 다시 한번 나올 거라고 전 조심스럽게 보고 있습니다. 우선은 물려있는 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95만원 라인 정도 오면은 여기서는 비중을 살짝 축소해 놓은 거예요. 다 매도할 필요가 없어요. 비중 축소, 비중 확대, 비중 축소, 비중 확대 이런 형태의 흐름을 갖고 전략을 갖고 지켜보시고 매매에 활용을 해보시는 게 오히려 저는 낫다는 걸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앞서 말씀드린 두산인프라코어 요쪽 섹터는 여전히 긍정적으로 본다. 두산인프라코어를 매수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관련돼서 인프라코어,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은 아직까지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섹터의 종목들이 많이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이런 섹터에 오히려 집중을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한쪽 포트폴리오 성장주 섹터에서는 단기적인 매매에 대한 부분도 하면서 비중 축소, 비중 확대 이런 전략을 말씀드리는 것 반면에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은 바닥권에서 만약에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이 있죠. 그럼 모아나가야죠. 모아나가야 됩니다. 두산인프라코어는 대장 섹터로 해서 움직이는 섹터가 되는 거고요. 앞서 말씀드린 GS건설, 대우건설 같은 경우도 같이 추세를 형성하면서 가고 있다는 거, 가치주 맥락이 괜찮다는 걸 말씀드린 거죠. 조선 섹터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거, 방산 섹터, 우주항공 섹터 좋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섹터에 대한 부분은 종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일일이 다 말씀을 드리지 못하겠고요. 항상 제 방송의 맨 마지막은 개미군단 종목 한 종목이 나가죠. 자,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시는 거는 지금 종목명만 가려져 있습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바닥권에서 이제 움직이려고 하고 있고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저는 이렇게 한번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금요일날 방송을 하면서 조선 섹터 관련된 기자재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하이로코리아를 말씀드렸죠. 자, 하이로코리아 어떻습니까? 잘 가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런 섹터들이 다 인프라 관련된 부분하고도 또 연관이 되고 있는 피팅 업체 관련된 화학 및 조선 관련돼서 납품을 하고 있는 업체가 되겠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동종목 마찬가지로 인프라 관련된 업체가 되겠습니다. 인프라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여러 섹터의 종목군들이 있고 종목들이 굉장히 많죠. 그 중에서도 동종목 같은 경우는 전선 관련된 종목이 되겠습니다. 전선이 뭡니까? 보통 우리가 건설을 할 때도 전기를 깔고 그 다음에 SOC나 이런 거 가로등을 하나 설치를 해도 전기를 깔고 여러 가지 전기 관련된 부분에서 전선은 필요로 하죠. 그 전선 관련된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리면 또 이런 것도 우리 회원들한테 추천을 해야 되는데 귀동냥 해가지고 그냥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그러지 마시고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 어차피 종목명 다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미 여러분들께 말만 떠드는 게 아니고 결과를 제가 매일매일 계좌 수익률을 보여드리고 있죠. 뭐 이 정도야 뭐. 안 그렇습니까? 얼마든지. 단 저희는 최소한 한 달에서 3개월은 보유하면서 지켜보고 끌고 가는 종목들에 의해서 회원들한테 추천을 하고 있고, 그렇게 매매를 할 분들은 오셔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고 계시는데요. 일봉 자체는 우선 제가 말씀드렸죠. 자, 단기 쌍바닥 형태도 되는 것이고요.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또 나올 수가 있는 패턴이 되는 건데 일단은 이중바닥성 패턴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중바닥 이후에 요 라인대를 지금 돌파를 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대략 7,700원 라인대를 지금 현재 돌파하고 있죠. 하지만 당분간은 박스권 형태가 될 수도 있겠지만서도 워낙에 동 종목에 대한 실적이 너무 좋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배당 수익률이 나오죠. 2.61% 정도 배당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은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코로나19인데도 불구하고 작년도보다 올해가 더 좋습니다. 더 좋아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2018년도 대비해서 2020년도 매출액이 좋죠. 2020년도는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시대예요. 근데 2018년, 2019년 대비보다도 매출액이 더 증가가 되고 있고 영업이익 뭐 so so, 당기순이익 so so. 하지만 올해 급증하고 있죠. 급증. 예상 실적입니다. 물론 이 시간을 통해서 부채 비율에 대한 부분과 유보율에 대한 부분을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부채 비율은 지금까지는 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유보율 자체는 소형주인데 괜찮은 거죠. 이 정도면은 나름 나쁘지 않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배당이 나올 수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최근에 감사보고서 관련돼서 제가 많이 말씀드리고 있다는 거 기억하실 겁니다. 감사보고서 나는지 볼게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감사보고서까지 제출되어 있는 업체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종목이 되겠고요. 외국인들과 기관들에 대한 수급은 아직까지 별로 없죠. 근데 결국은 바늘 가는데 실 가고 꽃이 있는데 나비가 또 쫓아와야죠. 저는 당연히 이러한 종목이고 이러한 섹터, 업종, 인프라에 대한 부분, 전선에 대한 부분은 결국은 세력들이 쫓아올 수밖에 없다. 남들보다 먼저 움직이고 남들보다 좋은 종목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지켜보셔라. 이런 맥락으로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주봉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주봉에 대한 부분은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실적 대비해서 앞으로 올라갈 부분은 지금 현재 가격은 저평가로 보고 있습니다. 못해도 9,000에서 9,500원대까지는 돌파를 열어두고 있고요. 만약에 이 종목 9,000원 돌파를 하죠. 역사상 신고가 갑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동 종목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관심을 갖고 한번 지켜보자! 지켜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내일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